이제 마지막으로 무빙 라이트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무빙 라이트는 이 페이지에 저장이 되어 있고요. 이 페이지에 일 번, 이 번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선택을 하신 뒤에 기본 세팅으로 돌아가는 버튼 눌러주시고 cyan magenta에 오셔서 램프를 on 시켜주시고요. 팔십 퍼센트쯤에서 램프 on이 나옵니다. 지금 칠십칠이다가 넘어가면은 램프 on이 나오고요. 뭐 오 초 대기해 주셔야 램프가 이제 점화하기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고 난 뒤에 이제 팬과 틸트 기능을 통해서 무빙 라이트를 원하는 위치로 보내주고요. 원하는 위치로 갔다고 한다면은 이제 사실상 원리는 일반 등이나 무빙 라이트나 똑같습니다. 원하는 세팅을 제가 다 준 뒤에 뭐 색깔도 한번 줘보겠습니다. 준 뒤에 요걸 이제 저장하고 싶다고 한다면은 메모리 큐 버튼 눌러주고요. 반짝이는 제가 원하는 칸에 저장을 해줍니다. 그러고 난 뒤에 클리어를 눌러주면은 저장이 완료가 된 거고요. 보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방금 전에 예제 보면서 저장해놨던 것들이고요. 이런 식으로 같은 형식으로 똑같이 저장하실 수 있습니다. 나중에 올려준 거에 명령을 따라갑니다.
음.
그리고 이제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무빙 라이트의 체이스입니다.
어, 그러면 두 개 올렸다가 마지막 걸 빼면 이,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 올렸다가 마지막 걸 빼면 얘가 남아 있는 거죠.
아, 구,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내리는 건 상관없이 나, 나, 내리는 건 상관없고요.
그냥 마지막에 입력하는 신호만 기억을 하는 거야.
마지막에 명령 준 것만 들어갑니다.
이거 이거 쓰다가 이거 쓰고 얘를 빼면 아, 일로 안 오네.
네네. 마지막 준 명령만 수행하고, 네.
아,
이 상태 그거는 뒤에 줬다가 얘를 다시 뒤에 주면 얘로 가는 거고.
네.
그러면 결국에는 제가 원하는 씬을 빼려면 이거 쓰고 이거 썼다가 이건 내려놓고 있다가 빼고 다시 올리던가 이렇게 해야 되는 거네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요번에 이제 보-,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기능은 제가 체이스라는 기능인데요. 체이스 이제 아까 그 조명들 반짝반짝 거리던 거 기억나시죠? 그거랑 같은 기능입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알아보기 쉽게 여기 짜, 좁은 공간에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제 체이스를 이제 만들 건데요. B 페이지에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이 자리에 있는 거랑 이 자리에서 제가 막 왔다 갔다 거리는 걸 만들어 볼게요. 이 상태를 저장하겠습니다. 저장하고 다시 또 이동을 해서 여기도 저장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내려서 여기도 저장을 해줄게요. 그리고 또 이동해서 이쁘게 사각형 만들고요. 여기도 저장을 해주겠습니다. 그럼 네 개를 저장을 했고요. 이 상태에서 클리어 버튼을 눌러주신 뒤에 다시 진행을 합니다.
이번에는 조명을 선택해 준 뒤에 체이스 버튼을 눌러주고요. 다시 또 어디다 저장할지, 저 십오 번에 저장하겠습니다. 십오 번 선택해주면 이제 스텝 원이 나오는데 이 상태에서 이거 올려주시고요. 그러면은 지금 이 상태가 지금 이 조명에 들어간 명령값입니다. 거기서 눌러주면은 스텝 투로 바뀌고요.
네.
이걸 올려주면은 여기서 스텝 쓰리로 바뀝니다. 같은 방법으로 제가 원하는 모든 스텝, 뭐 어떤 장면이든 색을 넣던 곱을 넣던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원하는 값을 이제 준 뒤에 이렇게 해주면은 네 개의 장면이 스텝 파이브로 바뀌, 파이브로 바뀌면서 네 개의 장면이 저장됐고요. 그래서 체이스 버튼 누르면서 저장을 종료해 줄 수 있습니다. 클리어를 눌러주시고요. 그걸 켜주게 되면은 네, 똑같이 여기서 이제 넘어가는 속도 빼주게 되면은 네, 이렇게 하고요. 시간을 짧게 주면은 네, 보신 바와 같이 이렇게 무빙 체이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